웅웅 쇼바 위에 교복치마 밑바닥에서 여기까지 덕화 내 번호를 따지 하늘 천년 따지 미안해 네 인생은 까비 우리가 친구라니 맘에 안 들어 눈까리. 그래. 그래. 재범아, 샀니? <laughs> 야, 염따 많이 컸다. 그래. 아, 이거 완전 박재범이랑 영상통화하는 기분이지 뭐야? <laughs> 그래. 아이고, 이렇게 된 거, 너 박재범 축복 한번 받으러 사인이야 한번 나가? 빠그!
야, 염따 형님. 스토리에 나 언급한 거 <laughs> 봐버렸지 뭐야? <laughs> 뭐야 뭐야? <laughs> 그래서 내가 염따 티 사버렸지 뭐야? <laughs> 갱. <laughs> 사인이야 씨발 나가봐?
에이, 야, 누가 지금 한국 힙합에서 티 팔아서 요트 타니? 개 같은 거. 솔드 아웃! 빠그! <laughs> 하하, 이거 여자들 맨날 명품 가방 명품 가방 하더니 알고 보니 이 바닥에 미친년은 나였지 뭐야. <laughs> 에이, 앙 샤넬띠 빠그. <laughs> 아, 이거 얼마 전에 여자들이 막 키스하려고 달려들어가지고 이빨 깨졌잖아. 치과 좀 갔다 왔지. 에이, 좆대다리 성공을 씹는다. 빠그. 아이, 별거 아니야. 야, 씨발, 한국 힙합에서 누가 이와꾸로 차트 역주행해서 75위 가니? <laughs> 좆대다리. 아, 스타일 뭐야. 빠그. 아, 개새끼야, 돈 없으면 전화하지 마라. 빠그. 이거 진짜 갖고 싶어?
네.
오케이, 씨발.
그거밖에 없어요.
내가 쏜다, 개새끼. <laughs> 주세요. 개 같은 거 그냥. 나 이거 좀 찍어줘. <laughs> 아, 씨, 얼마야? 259만원? 3, 4, 5, 7, 8, 9, 10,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. 아, 이거 씨발 지랄하다가 이거 인생을 flex 해버렸지 뭐야. 젊음을 아껴라. 늙었디. <coughs> 빡! <coughs> 오케이.